반갑습니다. 팔봉쌤입니다. 오늘 제이십 강좌 일주론에서 계미일에 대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. 계미는 이제 금은 우리가 양이죠. 예. 어, 아주 그죠? 어, 덩실, 덩실한 그죠? 예, 금은 양이란 것은 조금 약간 양이라는 건 흰색을 얘기하는데 금은 양이니까 그죠? 약간의 좀 희귀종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양들은 굉장히 온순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아주 착하고 그죠? 깨끗하고 그죠? 양이라는 것을 우리가 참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말 그대로 성품이 아주 온화합니다. 이분들이. 예. 그리고 양순하고 아주 사교적입니다. 따뜻한 성미를 갖고 있고요. 친근감이 있고 그죠? 예. 보편적으로 아주 작은 데 만족을 하면서 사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남을 절대로 해하지 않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어, 개미라 태어난 여명들은 정말 좋은 분들입니다. 아주 여성스럽고 따뜻하고, 예, 남의 욕심을 안 내고 굉장히 또 유머 감각, 사교가 좋고 또 성품 자체가 온화하고 또 양순하고 여성으로서 가진 건 다 가졌죠. 그래서 또 남자분들도 굉장히 착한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주로 교육계통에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남에게 따뜻함을 전달해주는 또 의사분들이 많고요. 또 변호사분들도 많습니다. 네, 그래서 남을 이렇게 중재해주고 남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직업들이 상당히 많다 이래 보시고요. 또 이분들하고 잘 맞는 일주들이 있겠죠. 무인, 무진, 무오, 무신, 무술, 무자날에 태어난 분들하고 아주 좋습니다. 예, 그 중에서도 이제 무오날에 태어난 분들이 천합지합이 돼서 아주 좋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분들하고 또 잘 안 맞는 일주들이 있겠죠. 정묘, 정사, 정미, 정유, 정해, 정축날에 태어난 분들이 잘 안 맞아요. 그 중에서도 정축날하고는 또 가장 잘 안 맞습니다. 예, 천충지충 이생에서 늘 전쟁이 일어나고 금방 좋다가 확 싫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왕이면은, 자, 이거는 음이지 않습니까? 음과 음이 만난 그런 사이들이죠. 그죠? 어, 천간에도 음이요, 지지도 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위에는 뭡니까? 여기도 양간이고 양간을, 이렇게 양과 양을 만나는 사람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음극은 양극을 만나고 양극은 음극을 만나야 우주의 원리고 자연의 원리다 이래 볼 수가 있고요. 이 휴대폰도 예, 음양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마이너스 플러스가 다 만나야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음과 음은 항상 전쟁이 되고 음과 양은 늘 합의되는 그런 우주의 조화요, 예, 자연의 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 이거는 물이지 않습니까? 예, 이 금은 물이단 말이에요. 계곡수란 말입니다. 계곡에는 이 산에, 이 무토라는 건 산이죠. 산에 계곡수가 탁 흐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죠? 그것도 음력 유월에 아주 더운, 그죠? 물이지 않습니까? 더운 물, 더울 때 이 산에서 이런 물이 쫙 흘러나가면, 그죠? 이 계곡수가 이 더운 물이 찬물로 석 바뀌겠죠. 그래서 한 폭의 수채화가 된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뭡니까? 부인과가 많습니다. 이 토극수죠. 밑에는 토극, 위에는 수라서 토극수가 되어서 나 살이 찌면 안 됩니다. 살이 찌면 부인과가 나빠지고요. 위장질환이 많고요. 또 심장질환, 혈압질환. 왜 토극수가 되면 전쟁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몸속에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무엇보다도 부부관계를 조심해야 됩니다. 예, 토극수는 뭡니까? 아, 이, 이 자체가 여기서 보면은 이게 이제 남자 보면 여자가 되겠죠. 그죠? 여자에서는 남자가 됩니다. 그래서 예, 부부관계 외도가 많습니다. 서로 전쟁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좀 각별히 이 조심할 필요가 있다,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만 주의하면은 정말 뭐 아주 멋지고 아름답고 깨끗하고 따뜻한 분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특히 장가를 가시는 분들은 이 무토로 태어나시는 분들은 예, 계미일주를 선택해 보시면 정말 좋고요. 그 중에서도 무오일주가 가장 잘 맞는 그런 일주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아, 두서없이 이식 강좌를 또 했네요. 그래서 예, 아주 따뜻하고 예, 아주 그 사교적이고 예, 보편적으로 만족하고 예, 아주 예, 겸손하게 사시는 분들이고요. 욕심을 내려놓고 사는 깨끗한 분들이다 이래 보시고, 그래서 금은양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주로 이제 부부관계나 외도를 좀 조심하시면, 특별히 왜 사람들이 너무 좋아도 문제 됩니다. 너무 좋아도 이용하려는 사람이 있고 얕잡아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사회가 그러면 안 되는데 또 그렇게 보는 일부 사람도 있어서 외도를 조심해야 되고 좀 남자들이 겁을 안 낼 수도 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그런 외에는 양에도 그래도 아무리 좋아도 뿔은 있습니다. 예, 뿔에 받치기 전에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서없이 오늘도 이렇게 이식 강좌를 해보았습니다. 예, 처음 보시는 분 좋은 인연 주세요. 큰 복을 빌어드리겠습니다.